큰일이다. 이 주간 케미가 너무 좋은가 봐요. 손님들이 자꾸 집어가네요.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타입이 있고, 명보 레포츠 MB 명보 레포츠에서 나온 주간 케미. 왜 좋냐고요? 60대까지도 잘 보이지만 이게 지금 색상별로 딱 플라스틱이 두 개 붙여졌거든요. 이렇게 네 가지 다. 이게 본드가 그냥 특수 본드를 쓰셨대요. 굉장히 플라스틱이 녹이면서 쩍 붙는 거야. 그래서 절대 따개지지가 않는데요. 막 타사거나 뭐 다른 거 따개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 이 회사의 장점은 따개지지가 않는다. 윗부분과 아랫부분 본드 칠한 이런 부분이 따개지지가 않는다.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요즘은 낚시용품도 질 좋은 제품을 써야 합니다. 옛날에는 질을 안 따졌어요. 뭐 마진이 마진 좋은 거를 가져가라 이게 아니에요. 질이 좋은 물건을 가져가는 거고 판매를 해야 하죠. 손님들도 요즘은 질 좋은 걸 우선으로 합니다. 그래서 요 MB 명보 레포츠에서 나온 주간 케미를 다시 입고시켜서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. 관심 가져주세요. 이왕이면 한번 써보세요.